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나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영어 공부법과 관련된 영상을 좀 오랜만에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요. 사실 예전에 한번 올렸던 영어 공부법 관련된 영상이 있었어요. 유학 가지 않고 영어 잘할 수 있는 공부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도 댓글을 굉장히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이 편을 만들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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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계속 시간을 놓치다 보니까 지금에서야 만듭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게 굉장히 많아요. 일단 최근에 넷플릭스를 가입을 해서 <laughs> 영상을 정말 많이 보고 있거든요, 제가. 그 중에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To All Boys I Loved Before 이라는 영화인데, 지금까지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에게 이 영화예요. 이게 뭐랄까 10대 때만 느낄 수 있는 뭔가 풋풋한 사랑이 느껴지는 영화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넷플릭스 영화를 보신다고 한다면 이 영화 꼭 추천드리고요. 제가 왜 영어 공부 전에 넷플릭스를 얘기했냐면 넷플릭스가 굉장히 영어 공부하기에 좋은 컨텐츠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특히나 다른 것들보다 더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넷플릭스는 그 자막을 지원을 해주거든요. 영어 자막과 그리고 한국어 자막을 이렇게 동시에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점이 많고요. 또 일본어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일본 영화 그리고 일본 드라마 시니아 쇼쿠도 제가 좋아하는 심야식당도 들어있는데 일본어 자막도 깔려요. 그런 면에서는 진짜 영어랑 일본어 공부하기에는 탁월한 것 같아요. 제가 중국어나 다른 나라 방송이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영어랑 일본어를 공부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제가 이 넷플릭스로 요즘 저도 다시 한번 또 영어 공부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우리가 영어 공부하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재밌는 영화나 드라마 미드로 공부하세요. 그런데 왜 되게 모든 사람들이 영화로 공부해도 좀 이게 쉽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왜 영화로 공부하는데도 망할까? <laughs> 왜 난 잘 안 될까? 왜 나는 하나도 안 들릴까? 마치 우리 초보자들한테 BBC 뉴스, CNN 뉴스 보고 영어하라 그러면 조금 짜증나죠. 왜냐면 일단 안 들리는데. 그쵸. 그래서 제가 왜 우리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공부하는데 그 도대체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을 거예요. 저도 다른 외국어를 공부할 때도 그렇지만 늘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일본어도 그렇고 중국어도 그렇고 프랑스어도 그렇고 그랬었는데 확실히 좋은 건 책으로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보게 되면 훨씬 더 습득력이 좋아진다는 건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껏 왜 그만큼 많은 미드와 영화를 봤는데도 영어가 안 늘어! 이런다면 분명 여기에 문제점이 있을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일단은 우리가 보통 영화를 볼 때 휘리릭 보죠. 그냥 휘리릭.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하나하나 제가 단어를 제대로 잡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수박 겉핥기 식으로 영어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물론 그거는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미드를 그냥 감상하는 거죠. 영화를 그냥 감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책이 이 책이거든요. 이 책에서 이 방금 근데 영화 한 편 씹어 먹어봤니? 라는 책에서 여기서 말하는 그 방법과 스킬이 지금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것과 굉장히 맞물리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그런 쉐도잉 방법으로 공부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빨리 늘 수 있는 스킬 중에 하나라는 걸 여러분들 처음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한 거고요. 이 책의 일단 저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 신왕국 선생님이시라는 <laughs> 분이신데 이름 굉장히 독특하죠. 신왕국 선생님이신데 복서 출신의 고교 자퇴생이셨대요. 네. 근데 복서 출신 그럴 수 있죠. 근데 고교 자퇴생인데 자퇴를 하고 나서 굉장히 영어에 올인하게 될 일이 있어가지고 한 6개월간 언어를 딥하게 파서 귀가 트였대요. 네, 그리고 1년 뒤에 어디에? UC 버클리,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명문 대학이죠. UC 버클리에 지원을 해서 입학을 하게 됩니다. 네, 너무 기적적인 얘기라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는 뭐하지만 분명히 이분이 그 전까지 영어를 제대로 공부했다거나 그런 분이 아니세요. 확실히 앞에 이분의 히스토리를 읽어보면 정말 공부를 안 하신 분이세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정말 영어만큼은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고 해서 딥하게 파고 나서 그 6개월 동안 어떻게 공부했느냐를 이제 이 책에서 말씀을 해주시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자, 이 책은 근데 영화 한 편 씹어 먹어봤니 해서 이 영화 관련된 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책인데 이분이 말씀하신 대로 영화를 씹어먹기의 방법으로 자기가 6개월간 공부를 해서 귀가 트였다고 해요. 저도 사실 이렇게까지 해본 적은 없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영화를 보는데 그 영화를 한 대사 한 대사 잘근잘근 씹어 먹으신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여기에서 그 책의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자면, 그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그거를 의미를 해석하려고 하기 이전에 이 소리 자체에 익숙해져야 되거든요. 모든 언어는 어떻게 보면 제가 예전에 일어를 독학을 했을 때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그 이외에 제가 배워봤던 언어들, 그러니까 뭐 프랑스어라던가 중국어라던가 러시아어라던가 그 다음에 태국어. 네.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언어라고는 영어 일어만 된다고 하지만 어쨌든 제가 다양한 언어를 배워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소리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그 모든 언어들마다 각양의 특색이 있어요. 어떤 언어는 목에서 내는 소리를 많이 내고, 어떤 건 복식으로 내는 소리를 많이 내고, 흉식으로 내는 소리를 내는 어떤 언어도 있고, 이 언어마다 특색이 있는데 그 영어 같은 경우에는 그 발성과 강세와 이 리듬, 이 세 가지 소리의 어떤 특징을 뽑아내서 이분은 자신이 지금 영어를 가르치는데 접목을 시켜서 가르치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여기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 게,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언어라는 건 분명히 감정이 들어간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자면 What am I supposed to do? 라는 단어를 써요. What am I supposed to do? 라는 말을 쓰는데 이건 뭐 내가 뭘 해야 될까? 지금 내가 뭘 해야 되지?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얘기할 때도 우리가 감정을 넣어서 어떤 단어를 할 때는 그 상황에 맞춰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런 뚜르르른 뭐 이런 것들이 있죠. 특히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 그 성조가 굉장히 심하고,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영어나 중국어에 비해서는 조금 밋밋한 느낌의 언어죠. 근데 영어와 그 중국어 같은 경우에 그 리듬과 성조가 굉장히 강한 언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 살려줘야 되고, 거기에서 언어에서 있어서 강조되는 언어 말과 그리고 강조가 되지 않는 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음 처리가 되게 되면 굉장히 알아듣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떤 한 단어, 단어, 단어를 잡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그 소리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이 책에서 그걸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영화 씹어먹기 방법을 1, 2, 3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첫 번째로 이 선생님께서 자기는 애니메이션으로 공부를 했대요. 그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라푼젤이랑 슈퍼배드 이런 굉장히 좀 사실 쉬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안 봤기 때문에. 그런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어쨌든 애니메이션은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쉐도잉을 하기가, 따라하기가 좀 수월하겠죠. 왜냐면 일반 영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람들 중에서도 모든 사람이 또박또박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흘려 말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정확하게 발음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대개 shadowing이라고 하면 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원어민 발음을 듣고 그 다음에 따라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실제로 동시 통역사들이 하는 그 shadowing이라는 건 말이 나오는 즉시 똑같이 따라하는 걸 shadowing이라고 그래요. 그 부분을 캐치를 해서 본인이 그렇게 공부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그 똑같이 내레이션 그 뭐 article을 읽는다거나 읽는 걸 speaking, 자신의 speaking을 녹음한다거나 이런 걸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그 영화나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캐릭터가 말하는 그 말을 똑같이 따라하려고 그 액센트와 그런 pronunciation을 따라하려고 노력하는 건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어학용 동영상 플레이어를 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구간 반복을 하면서 정말 여러 번 한 문장을 잘근잘근 잘근 씹어먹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만약에 영화를 한 편 본다면 사실상 얼마나 많이 반복을 했겠어요. 그 한 편만 해도 그 한 문장을 최소 50번씩 반복하다 보면 그 단어가 어쨌든 내 입에서 나온 단어는 뇌에 저장되는 게 훨씬 더 강하게 인상이 남겠죠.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shadowing을 해서 이분이 거의 자퇴를 하셨으니까 하루에 막 10시간씩 그런 식으로 shadowing을 해서 공부를 했다고 해요. 영어를 정말 잘근잘근 씹어먹는 방식으로. 네. 그런 방법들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다루고 있는 게 이 책이고요. 저도 지금 이 코어소리 영어라는 걸 수강 신청을 해서 한번 들어볼 생각인데 저는 끊임없이 제가 언어를 공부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방법이 없는 게 한국에 있으면서 정말 우리가 그 외국어를 많이 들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언어의 어떤 능력을 감퇴되지 않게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노출돼야 돼요. 제가 이렇게 그 넷플릭스를 보고 넷플릭스에 있는 subtitle을 깔면서 English를 또 하는 이유는 잊지 않기 위해서요, 여러분. 그 감이라는 거, 언어라는 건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그 언어를 계속해서 말했다면 조금 더 쉽겠죠. 하지만 그러니까 후천적으로 배운 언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감이 굉장히 또 쉽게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많이 들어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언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 중에 하나가 저는 shadowing 방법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애니메이션 중에서는 제가 추천드리자면 전 라따뚜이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라따뚜이도 재밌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코드가 맞는 걸 반복해서 보셔야 가능한 일일 거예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 번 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최대한 3번 정도 보는데 대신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한 파트 한 파트 한 파트 한 파트 끝낼 때까지 여러 번 구간 반복을 해서 shadowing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도 얘기 드렸다시피 그 어학용 동영상 플레이어를 여기서 추천을 해주거든요. 책에서 좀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플리케이션이 무료로 할 수 있는 게 Repeat이라는 게 있다고 해요. Repeat. 그래서 제가 아직 이걸 사용해 보지 않았지만 제가 오늘 이걸 추천드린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국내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입이 트일 수 있을까요? 귀가 트일 수 있을까요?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나 그리고 영어랑 미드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저는 이렇게 shadowing을 하는 게 정말 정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예전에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라이프핵이나 이런 데서 article, 좋은 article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발음하는지를 들어보셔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고요. 사실 너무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요. 근데 제가 늘 영상이 좀 많이 길어지는 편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까지만 소개해드리고 제가 앞으로 외국어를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추천해드린 넷플릭스 그리고 이 영어 한 편 씹어먹어봤니 읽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 말은 하셔야 됩니다. 네, 다른 방법이 없어요. 네, 자, 그러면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